삼 분 동안 컵을 쌓고 컵을 쌓은 만큼 기부가 됩니다.
랜덤 댄스 챌린지 하면서 컵 쌓기. 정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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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정답! 완전 정답!
와! 저희 팀 춤짱이에요.
하나 더 할게요.
진짜요? 진짜요? 십 초, 십 초 남았어요, 십 초.
왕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둘, 셋.
안녕하세요, VIVIZ입니다.
오늘 어떤 거 하러 오셨어요?
저희가 오늘 컵을 쌓아서 기부를 하러 왔습니다.
저희가 이게 컵을 일자로 위로 쌓잖아요.
네.
그래서 보통 한 명의 대표 주자가 있어요. 보니까 반장이란 개념이 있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뭐 일 대 은하, 이 대 엄지, 삼 대 신비, 사 대 은하 이렇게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?
네.
지금은 엄지가
오 대.
네.
네. 그럼 오늘도 주도하실 생각이신지?
어... 한, 한두 번 해보고 소질이 있다고 하면 좀 주도해보고 아니면 빨리 소질이 있어 보이는 사람한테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.
전략인가요?
전략.
그게 지금 생각했을 때 누구일 것 같아요?
은하 언니로 갈게요.
게임을 잘해요.
아, 그거, 그거 그렇고 신비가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.
맞아요.
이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
빨리빨리를, 예, 예.
쌓는 게 중요한 거지.
그러니까요.
그리고 제가 요새 조금 이게 안무가 힘들다 보니까 손을 떨어가지고 그래서 위험이 좀 있습니다.
네, 좋은 취지로 쌓는 컵인 만큼 온 집중을 다해서 높이 높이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러브온탑 게임 방법. 삼 분 동안 컵을 쌓고 컵을 쌓은 만큼 가족 돌봄 청년들에게 기부가 됩니다. 여기서 잠깐! 더 많은 금액을 기부할 수 있는 추가 미션이 있습니다.
음.
세 배, 여섯 배, 아홉 배 통에 들어있는 각각의 미션 중 하나를 선택해 미션을 하면서 컵을 쌓으시면 됩니다.
넵!
논의 중.
논의 논의.
아홉 배.
좋습니다. 최고의 효율로.
아홉 배.
아홉 배로 하겠습니다.
아홉 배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안에 붙어있다고?
뭐야? 아, 랜덤 댄스 챌린지 하면서 컵 쌓기.
아,
근데 뭐 그냥 하다가 이렇게.
그러니까 춤추면서 이렇게 이렇게 착.
마, 맞추셔야 돼요.
빠빠빠. 아, 맞춰야 돼요. 근데 이거를 그 쌓는 사람이 하는 거죠?
상관없어요. 아는 분이 해서 맞추기만 하면 쌓을 수 있어요.
아, 그럼 열심히 해볼게.
아,
네.
너 그냥 열심히 그냥
춤을 그래 그래.
어, 네.
집중하고 해봐.
저는 집중하면서 할게요.
신비가 열심히 할 거야. 춤짱 춤짱.
저희는 이, 이상한 챌린지 하, 좋아하는데
좋아해요.
오.
<laughs> 이거 좀
어, 어, 나 이거 얼마 전에 했어.
어머, 어머, 오.
러브온탑!
화이팅!
화이팅!
신비 따라하면 돼.
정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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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정답! 완전 정답!
오!
정답! 이렇게 쌓으시고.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와! 좋다, 좋다.
오, 너무
오! 저희 팀 춤짱이에요.
네, 하나 더 쌓아주시면
헉, 잘한다, 잘한다.
오, 효율이 진짜 없- 너무 잘하시는데요? 네, 정답!
야.
오!
아, 나 이거 잘 모르는데?
오!
오.
어, 느낌이 좋아, 느낌 좋아!
아, 뭐, 뭐 이런 거 하시던데?
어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맞지? 뭐 이런 거 하시던데?
흔들려요, 흔들려요.
아!
잡아주셔도 돼요. 은하님 잡아주셔도 돼요.
어, 잡아줘도 돼요?
근데 잡다가 흔들릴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잡으면 더 안 될 것 같아. 좋은데, 좋은데?
네, 다음 하나 더 쌓으실 수 있어요.
Good. 하나 더 할 수 있어요, 지금?
네.
<laughs> 이거 좀.
어, 어, 나 이거 얼마 전에 했어.
오. 오. <laughs> 오, 정답.
여기 살짝 건드려도 돼요, 혹시?
다 하셔도 돼요.
잡아줄까?
괜찮아요.
어머, 팬분들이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.
자, 일 분 남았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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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우와, 천천히 쌓으셔도 돼요, 이제.
까해.
근데 여기서 막 멈춘 다음에 미션만 계속 하시면 돼요.
우와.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.
네. 이, 이제 올릴까요?
네.
어떡해?
하나만 더 쌓고.
하나만 해봐.
네, 멈춰도 돼요. 오.
와, 아홉 개다, 아홉 개.
잡아주셔도 돼요. 와, 뒤에서 이제 미션만 하시면 돼요, 같이. 자, 이제 아, 통과, 통과.
하나 더 할
다음.
하나 더 하게?
수 있을 것 같은데?
정말?
아니, 하나만 더.
근데 쓰러지면 어떡해?
네. 안 쓰러질 것 같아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하나 더 할게요.
어, 진짜요?
네.
진짜야? 십 초, 십 초 남았어요, 십 초.
와!
십, 십 초.
하나 더, 하나만 더 할게.
일 초.
아니야, 일 초 남았어, 일 초, 일 초.
아니, 아니,
와, 야, 야, 잘 쌓았다.
자, 자, 하나 더 해볼게.
아, 지금 여기서 일단
아,
네, 이렇게.
한번 몇 개인지 몇 개인지 하고.
네.
와, 딱 열 개다.
아, 근데 욕심 나니까
와.
하나만, 하나만 더 해봐, 해봐.
하나만.
열한 개는 진짜 이거는 대기록이에요.
아, 아, 야, 안 하길 잘했다.
아!
야, 어,
열 개에서 멈추길 잘했다.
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하게 너무
잘했다. 어.
진짜.
잘했네.
진짜 너무 잘해요.
아, 일단 신비가 너무 잘해줘서 어, 너무너무 <laughs> 네, 네, 오늘 VIVIZ의 비즈의 활약이 아주 돋보이는 그런 챌린지였고요.
잘 묻어갔나요?
정말 너무너무 기특하고 너무 행복합니다. 이렇게 큰 돈 기부할 수 있게 되어서.
이야. 마지막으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기부 이벤트가 있는데요. 팬분들이 쌓은 컵의 개수가 저의 컵의 개수와 더해져서 일 등을 한다면 저희 팬덤 나비의 이름으로 백만 원이 추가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.
와우!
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
참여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사랑을 쌓은 비비지였습니다.
비비지였습니다. 안녕.